앞두고 있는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의 생생한 현장으로 2부 첫 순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광주 월드컵 경기장을 연결해 보도록 하죠. 현장에 나가 있는 이보람 리포터.
네.
어떤가요?
아우,
네, 저는 지금 전 세계 젊은이들의 축제죠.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그 폐막식이 펼쳐지는 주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른 아침 시간이기 때문에 과연 이곳에서 어떤 모습이 연출될지 가늠이 되진 않지만요. 대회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폐막식인 만큼 아주 멋진 공연들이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담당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폐막식 공연 아주 많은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준비하셨나요?
네, 지난 3일에 열렸던 개막식에서는 You are Shining, 젊음이 미래의 빛이다 이런 주제로 세계 젊은이들이 소통하는 흥과 어울림의 장이었다면은요. 오늘 바로 저녁 7시 이 자리에서 펼쳐지게 될 폐막식에는 Sharing the Light, 창조와 미래 및 세상과 함께하다라는 주제로 지난 12일간의 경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바로 세계의 젊은이들과 선수들은 물론이고요. 대회 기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을 흘렸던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즐기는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개막식에는 선수들의 입장 장면만 보셨다면 폐막식에는 멋진 경기를 펼친 선수들은 물론이고요. 자원봉사자들이 입장하는 색다른 모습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9,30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은 5만여 명의 시민 서포터즈와 함께 이번 대회의 또 다른 주역들이죠. 그래서 광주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대회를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네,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폐막식인 만큼 더 의미가 큰 것 같은데요. 폐막식에서 이 공연은 절대 빼놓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 대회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성화, 바로 이 경기장은 물론이고 빛고을 광주를 아름답게 해줬던 그 성화가 꺼지는 성화 소화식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 되겠고요. 대회 종료의 아쉬움을 달래줄 전통놀이인 쥐불놀이 퍼포먼스와 함께 어우러지는 레이저 불꽃쇼도 장관을 이룰 예정이니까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또 개막식에 참여한 사람들이 폐막식에서는 재능 기부로 참여하게 되니까요. 이분들의 공연을 눈여겨보는 것도 폐막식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겁니다.
네, 오늘 광주가 아주 화려한 밤을 뽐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 폐막식의 묘미하면 다음에 열릴 그 개최지를 알리는 공연이기도 하잖아요. 그 공연은 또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나요?
네, 그럼요. 다음 유니버시아드 대회는 대만 타이페이에서 2017년에 열리게 되는데요. 타이페이시가 차기 개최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아주 멋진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공연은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현장에서 폐막식을 직접 찾으면서 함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꼭 그 공연 챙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모든 경기가 다 끝이 난 건가요?
네, 아닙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의 이제 마지막 경기가 남아 있는데요. 순위와 상관은 없지만 우리나라 선수들은 10시 반에 수구 경기 순위 결정전을 펼치게 되고요. 그리고 바로 이번 대회의 마지막 금메달을 가름하게 될 수구 결승전이 1시 반에 이탈리아와 헝가리아의 경기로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의 모든 경기가 종료됩니다.
네. 그러면은 경기가 다 종료되고 나면 이 국가 간의 이 순위가 결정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선수들 이미 이번 대회에 그 마지막 수구 경기와는 상관없이 종합 1위를 이미 확정을 했는데요.
네.
네, 그동안 정말 열띤 경연 함께 펼쳤던 우리 대표 선수단들에게 많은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또 우리 선수들 끝까지 함께하는 시간 힘찬 응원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마지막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바로 오늘 오후 7시에 이곳 주경기장에서 그 폐막식이 펼쳐집니다. 유니버시아드 대회 참가 최초로 우리 선수들이 종합 1위라는 아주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자랑스럽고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LTE 현장에서 이보람이었습니다.